안녕하세요. 채널 웰컴 투 필리핀입니다. 이곳은 앙헬레스 워킹 스트리트 입구의 맥도날드 앞입니다. 오른쪽으로 그 유명한 워킹 스트리트 거리가 보이고요. 제 앞으로 보이는 이 길을 따라서 계속 직진하면 산페르난도가 나오고 그 길이 마닐라까지 이어집니다. 뒤편으로는 다우 마발라캇 방면이고요. 앙헬레스를 한 번이라도 방문해 보셨던 분들이라면 다들 잘 아실만한 포인트입니다. 지금 시각이 아침 여덟 시 정각이고요. 이제 마닐라까지 오토바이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쪽으로 산페르난도 사거리가 있는데요. 표지판을 보니 우회전하면 울롱가포 지역으로 가는 길이고 직진하면 산페르난도 시내가 나옵니다. 물론 마닐라는 계속 직진이고요. 그런데 좌회전하면 졸리비가 나온다는 표시는 뜬금없네요. 아팔릿 퍼블릭 마켓 앞까지 왔습니다. 오른쪽으로 아팔릿 재래시장이 보이는데요. 앙헬레스에서 이곳까지 약 한 시간 삼십 분 걸렸네요. 이 근처에 한국마트를 하는 지인분이 살고 있어서 그분을 만나러 여기까지 와본 적은 있지만 이곳을 지나 저 앞쪽으로는 제가 이제껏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그야말로 미지의 세계입니다. 초행길에 대한 약간의 긴장과 설레임이 느껴지네요. 이 구간부터 내비게이션을 켜기 시작했습니다. 한참을 달리다 보니 Thank you라고 써있는 아치를 통과하게 되는데요. 이게 아마 빰빵가주 경계에 세워둔 조형물 같습니다. 제 짐작이 맞다면 저는 지금 막 빰빵가주를 벗어난 것 같네요. 길이 양갈래로 갈리는 Y자형 교차로에서 내비게이션의 안내가 혼동을 주길래 현지인에게 길을 물어봤습니다.
Here. I'm going to Manila. Manila. This way or that?
마닐라에 도착한 이후에도 내비게이션이 계속해서 저를 고속도로 입구로 안내하는 바람에 엄청 헤매고 난감했던 상황이 여러 차례 발생했습니다.
Thank you.
역시 큰 그림은 어느 정도 숙지하고 있는 상태에서 내비게이션을 보조지표 정도로 활용하는 게 현명할 것 같네요. 고가차도 갈림길을 만났을 때 구글 내비게이션은 진입해야 하는지 아닌지 여부를 판독하기가 쉽지 않아 그 부분이 정말 불편했던 것 같습니다. 역시 제가 이제껏 써본 내비게이션 중에는 한국 에스케이텔레콤의 티맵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블라칸이라 쓰여진 아치를 통과합니다. 블라칸은 메트로 마닐라의 열일곱 개 시티 중 하나인데요. 제가 가려는 파라냐케 시티까지는 아직도 한참 더 가야 합니다. 메트로 마닐라에 가까워지면서 길도 서서히 막히기 시작하네요.
마닐라 쪽에도 도로공사 구간이 많은 건 매한가지네요. 처음에는 좀 무서웠지만 다른 오토바이들을 따라 그 흐름을 쫓아가다 보니 정체 구간에서는 자동차보다 오토바이가 역시 효율적입니다. 그렇게 공사 구간을 따라가다 최대의 난코스를 만났습니다. 도로 한가운데 난데없는 강이 있네요. 잠시 멈칫했지만 앞서가는 오토바이들 따라 도강을 합니다. 한 번에 잘 건너야지 자칫 중간에 멈춰섰다가는 신발은 물론이고 바지까지 몽땅 버리게 될 상황입니다. 참으로 어메이징한 필리핀 도로들을 경험하네요. 어느 사거리에 정차해서 신호를 기다리는데 저 앞쪽에 김대건 신부 성지라는 표지판이 보입니다. 김대건 신부는 한국에서 순교한 걸로 알고 있는데 필리핀에 성지가 왜 있는지 갑자기 궁금해지네요. 에스엠 발렌수엘라 앞을 지나갑니다. 오래전 잠깐 알고 지내던 필리피나의 고향이 발렌수엘라 시티라고 들었는데 말로만 듣던 그 도시를 통과하다 보니 당시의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네요. 이제 완전히 도심에 접어들어 큰 빌딩들이 많이 보입니다. 세 시간 넘게 운전하고 있으니 엉덩이가 저려오네요. 다른 곳은 그다지 피로감을 느끼지 못하겠는데 엉덩이만큼은 정말 쥐가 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동안 내비게이션이 반복해서 고속도로로 안내하는 걸 계속해서 무시해가며 잘 오다가 결국 고속도로 입구까지 들어오는 바람에 역주행으로 지금 되돌아 나가고 있습니다. 한국과 달리 필리핀 고속도로 입구에는 회차로가 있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톨게이트 근방에서 근무하던 경찰이 저에게 그냥 역주행으로 돌아나가라고 손짓을 해서 지금 식은땀 흘리며 위험천만 역주행 중입니다. 맥도날드에서 점심을 먹고 나가려는데 중딩 정도로 보이는 아이가 바깥에서 자꾸 저를 쳐다봅니다. 햄버거 세트 중에 감자튀김은 아예 건드리지도 않은 상태라 그걸 줄까 하고 손짓을 해보니 감자튀김 필요 없다고 하네요. 그 아이는 알고 보니 손님들의 주차를 도와주고 팁을 받는 주차장 삐끼 역할이었어요.
오케이, salamat, see you.
세 시간 반을 쉬지 않고 달리느라고 쥐가 내릴 듯 뻐근했던 엉덩이도 이젠 충분히 휴식했고 배도 어느 정도 채웠으니 다시 달려봅니다. 다른 오토바이 운전자들을 따라 제 운전도 점점 용감해지고 있습니다. 전에는 도저히 통과할 수 없을 거라 느꼈던 틈새도 다른 오토바이를 따라 저도 빠져나가게 됩니다. 앙헬레스에 비해 마닐라 오토바이 대수가 훨씬 많아 보이고 오토바이 운전도 훨씬 과격한 것 같습니다. 도심으로 들어오며 잡상인과 걸인들도 점점 많아지는 것 같고요. 잠시 신호대기 중에 오랜만에 착한 일 한번 했습니다. 드디어 목적지인 파라냐케에 도착했습니다. 파라냐케에 온 이유는 이곳에 계시는 한국분을 만나뵈러 온 건데요. 칠순이 넘는 고령이신데 노점에서 김치와 라면을 판매하며 그걸로 생계를 유지한다 하시네요. 사실 마닐라에 온 목적 중 하나가 이분을 인터뷰하는 것이었습니다만 안타깝게도 그분은 출타 중이시고 다른 한국분께서 대신 노점을 관리해주고 계셨습니다. 현재 노점 관리를 대신 해주고 계신 한국분께 전해들은 바로는 이 노점 주인장 어르신의 이야기가 필리핀 유튜버들 사이에 널리 알려지면서 이 지역에선 이미 유명인사가 되셨고 필리핀 삼 대 방송사에서도 인터뷰를 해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는 어느 유명 외국인 유튜버와 함께 여러 곳에 기부 행사를 다니느라 엄청 바쁘시다 하네요. 그야말로 눈코 뜰 새 없이 바쁘시다는 말씀에 기다려볼 생각은 아예 포기하고 서둘러 다음 목적지를 향해 출발했습니다. 이제 마닐라베이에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왼편으로 보이는 황금색 건물은 카지노로 유명한 노부호텔인데요. 직접 보게 되는 건 이번이 처음인 것 같네요. 예전에 제가 마닐라를 다녔던 시절에는 이 근방이 허허벌판이었고 저 건물은 아예 없었거든요. 금방이라도 비가 뿌릴 듯 하늘에 먹구름이 가득한데요. 이미 소나기가 한 차례 쏟아졌는지 도로가 젖어 있네요.
결국 엄청난 소나기를 만났습니다. 단 일 분 동안만 맞아도 팬티까지 다 젖을 그런 폭우인데요. 앞서가던 오토바이 운전자를 따라 저도 본능적으로 대피했습니다. 순간 전화기를 뽑아서 가져갈까 고민했는데 너무 거센 빗줄기에 그마저 포기하고 그냥 뛰었습니다.
Ang lakas lang ng ay, oo.
비는 여전히 내리고 있지만 그나마 맞을 만한 수준이라 생각돼서 출발했습니다. 정말 보고 싶었던 마닐라베이의 석양은 포기했고 일단 호텔부터 체크인한 뒤 물에 빠진 생쥐꼴 좀 추슬러야 하겠습니다. 거의 오 년 만에 다시 와보는 말라떼 거리에서 옛 추억의 감회에 젖을 새도 없이 깊은 고민 속에 빠졌습니다. 이미 세 곳의 호텔을 둘러봤는데 모두 숙박을 거부당했거든요. 말라떼 호텔들 거의 절반이 문을 닫은 상태인데 그나마 문을 연 곳도 격리 지정 호텔들이 대부분이라 저 같은 walk-in 투숙객은 받아주질 않는답니다. 이때는 정말이지 앞이 캄캄해지는 걸 느꼈습니다. 다행히 날이 저물기 전에 호텔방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소고 호텔이라는 시간제 호텔인데요. 이곳은 격리 지정 호텔이 아니라 일반인도 체크인이 가능하네요. 여섯 시간, 열두 시간, 스물네 시간 등 시간제에 따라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저는 내일 아침까지 있을 거라 스물네 시간 상품을 선택했습니다. 말라떼 지역이 상당히 번잡한 곳이라 이번 여행을 계획할 때부터 주차에 대한 고민을 좀 했었는데요. 진작에 이곳 소고 호텔을 염두에 두었더라면 괜한 고민을 할 필요도 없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소고 호텔은 저희 계획에는 전혀 없던 곳인데 이런 변수들이 바로 여행의 또 다른 묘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토바이 운전을 하느라 햇빛에 장시간 노출된 손등이 완전 필리핀 현지인의 피부가 되었네요. 아무래도 조만간 바이크용 장갑을 장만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저녁을 먹으러 외출하려다 보니 방 키가 없네요. 이곳은 다른 호텔들과 달리 방 열쇠를 제공하지 않나 봅니다. Yeah, where's my room key?
Key? Settle the payment first, sir.
I want to go out for my dinner.
Yeah, but you settle now the payment.
Payment?
Yeah.
Now? Okay. 잠시 나갔다 오겠다 하니 숙박비 선결제를 요구하네요. One five eight, right?
One four. Ah, just wait.
One four? 아까 입실할 때 숙박비를 물어보니 천오백오십 페소라 했는데 이 직원은 그보다 저렴한 천사백 페소대 금액을 이야기합니다.
Julian, oh, lalabas lang si sir. one hundred. Pa-claim na lang.
모니터를 확인해 본 결과 천사백십오 페소, 원화로 약 사만 원 정도였어요.
Pabalikin mo dito, pabalikin mo.
음. Yes.
Okay na yan.
Maybe I'll be back two hours later. 음. 저녁 식사를 나가기 전 이 호텔 모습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필리핀 전국에 이 호텔의 지점들이 있는데 숙박료 계산이 시간 단위로 지불 가능하다는 장점 때문인지 많은 필리핀 사람들이 애용하는 유명 호텔 체인입니다. 응? 오후에 비에 쫄딱 젖으면서 따뜻한 국물 생각이 간절했기 때문에 저녁은 육개장을 먹으러 왔는데 저녁 식사 피크타임에 손님이라곤 저 혼자뿐이네요. 앙헬레스 한인타운의 한 식당은 그래도 손님이 좀 있던데 마닐라 쪽 사정이 더 안 좋은 건지 아니면 이곳만 그런 건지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녁을 먹고 난 뒤 말라떼 밤거리를 돌아보는데 한국계 업소들도 그렇고 문을 닫은 곳들이 많이 보입니다. 매일 밤 화려한 조명으로 빛나던 이 거리가 지금은 어둠 속에 적막감만 감돌고 있네요. 코로나 사태 이전 세계 각국의 관광객들로 붐비던 엘에이 카페도 지금은 오픈을 한 건지 모를 정도로 조용한 분위기입니다. 영업을 하는 것 같았지만 들어가 보진 않았습니다. 예전부터 실내 촬영을 엄격하게 금지해오던 업소라 어차피 촬영도 못할 바엔 들어갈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겠고 또 이때쯤엔 제 컨디션도 급격히 안 좋아지는 게 느껴져 그냥 호텔방으로 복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호텔로 돌아오던 길에 한창 영업 중인 몇 곳의 제이티비도 보았습니다만 이곳 역시도 들어가 보지 않고 그냥 지나쳤습니다.
Wait, wait.
앙헬레스의 비키니바들과 마찬가지로 말라떼 제이티비들도 현재는 레스토랑 형식으로 운영을 하는 모양새입니다. 이곳은 남자 종업원들이 여자 손님의 시중을 들어주는 그런 술집입니다. 한마디로 호스트바라고 하는 곳이죠. 그런데 이곳도 lockdown 기간 중에 한참 영업을 하고 있네요.
Okay na yun, one hundred fifteen.
호텔까지 무사히 잘 돌아왔습니다. 너무너무 지치고 힘든 하루였고요. 편집 과정에서 영상을 줄이고 줄였는데도 한 편으로 만들기엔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 다음 날의 이야기는 후편에 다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자꾸 늦어지는 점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